매출 1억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증명이 가능하십니까?
그럼요.
12월 달, 1월, 지금 24일, 7,600.
11월.
또 1억 페이스네요, 그러면.
네, 맨날 그냥 똑같아요, 페이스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거 뭐 꾸며놓은 거예요? 크리스마스?
저희 연말이어가지고 우리는 맨날 이렇게 빨간 리본 달아놔요.
아, 연말 분위기 내려고?
네.
지금 어디 가세요?
직원들 커피 사러 가요.
몇 시에 오픈하세요?
12시야.
12시에서 몇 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새벽 2시.
매장 지금 두 개잖아요. 그럼 그것도 똑같이 가나요?
네, 똑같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완미족발 청당점이랑 완미족발 원성점 운영하고 있는 대표 길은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청당동은 3년째고요. 이제 원성동은 2년째.
청당동 월 매출 평균은 어떻게 돼요?
1억에서 이제 왔다 갔다 거려요.
같이 일하시는 근무자분들은 몇 분이세요, 총?
주방이 3명, 홀에 3명인데 이제 주말에는 파트타임 이렇게 있어요.
매출이 1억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네.
정말 솔직하게 순수익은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순수익? 옛날 같은 경우는 그래도 25%, 30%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배달 거기서 좀 많이 껴가니까 <laughs> 그러니까 한 20% 정도로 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laughs> 20%. 홀 비중이랑 배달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홀을 더 중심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12월 달부터는 7대3으로 다시 올라갔어요.
홀이 7이고 배달이 3인 거예요?
네.
처음부터 매출이 좋았나요?
오픈했을 때부터 우리는 워낙에 상권이 좋다 보니까 손님들이 금방 찾아주시더라고요.
근데 안 그래도 너무 많이 변했던데요, 동네가?
우리 빼고는 거의 다 바뀌었어요. 여기 뭐 신규 프랜차이즈들도 많이 들어오고 했는데 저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청당동 자체가 손님이 없는 동네인 줄 알았는데 저희를 타겟으로 보고 이렇게 상권 조사해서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럼 완미족발을 추천을 하시나요, 혹시?
저는 적극 추천해요. 적극 추천하는데 이제 요식업이 쉽지는 않아요. 누구나 다 뭐 쉽게 생각하시는데 정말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거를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뭐 반찬이나 뭐 이런 거 다 정해진 레시피가 있고 소스도 다 오기 때문에 초보자도 일주일이면 다 배워요. 그래서 그냥 오토가 됐건 사장님이 직접 운영을 하시건 초보자도 할 수 있다. 열정 있으신 분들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족발은 유행 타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3년 동안 운영을 해본 결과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꾸준하다.
매출 1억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증명이 가능하십니까?
그럼요.
12월 달.
이건 좀 안타까운 게 이때 다 폭설이 왔어요. 너무 폭설이 와가지고 기사가 한 명도 없고 내가 가려고 이제 내가 몇 개 갔다 왔는데 내가 가는 데만 30분 걸리고 돌아오는 데만 30분 걸려서 아 이거 안 되겠다.
<laughs> 근데도 1억 500.
11월 이때도 이때도 또 이유가 있었던 게 컴퓨터가 고장이 났었어요.
11월은 9,500.
고장이 나가지고 요때 못 찍었어요.
1월 지금 24일 7,600 또 1억 페이스네요. 그러면
네, 맨날 그냥 똑같아요, 페이스는.
평일날은 거의 한 300 정도시고 주말에 한 500, 400.
주말에는 400, 500.
테이블이 몇 개예요?
13개.
여름에는 좀 더 생기지 않나요?
여름에는 이제 바깥에 제가 5개까지 꼭 만들죠. 어떻게든 만들어요, 자리를. <laughs> 한 분도 놓칠 수 없어.
그럼 하루에 족발은 몇 개 정도 준비해요?
월화수는 60개 정도로 맞춰놓고 이제 목요일 이럴 때는 한 70개, 금요일은 90개, 토요일 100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개수를 늘리는 거죠.
300 매출 정도면 60개 정도는 팔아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60개 정도 가지고 있어야 300 넘게 팔 수 있고.
저희 예비 점주님들이 천안점 주방 보고 깜짝 놀라셨대요.
네.
너무 깨끗해서.
그거는 기본, 장사의 기본.
확인해. 주방이 좀 넓네요.
일부러 주방을 좀 넓게 뺐죠. 동선을 여기는 족발만 할 수 있게, 여기는 사이드만 할 수 있게. 네, 이렇게 동선을 나눠주시면 일하기도 편하고 서로 이렇게 막 좁은데 막 왔다 갔다 거리면서 부딪힐 일이 없어.
<laughs> 여기서도 그러면 사이드 빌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사이드 빌지가 나오고 저기는 족발 빌지만 나오고 띠디딕 하면 여기는 여기서 막 준비해서 나가시면 돼요. 얼마나 편해.
여기는 셀프바인 거예요?
네, 여기 셀프바예요.
그 셀프바의 장점과 단점이
손님들이 일단 가지고 가실 때 부담 없이 마음껏 가져다 드셔서 편하고요.
매장이 커서 장점인 거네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일단 공간 있으면 냉장고를 다 때려박아요. <laughs> 이쪽에서 주문하시는 분은 이쪽에서 이렇게 빼서 드릴 수 있고, 이쪽에서 주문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바로 이렇게 꺼내 드실 수 있게.
쇼케이스만 8개네요. <laughs>
네, 8개예요. 근데 저는 더 놓고 싶은데 더 늘 공간이 없어서 지금.
원래 주류 회사에서 주류 판매량이 많지가 않으면 이렇게 주류 냉장고를 지원을 이렇게 많이 못 하거든요.
저희는 이제 한 달에 5, 600은 그냥 파니까.
두 대만요?
주대만. 이것도 다 홀에 집중을 하면 손님들이 오셔서 드시니까 술도 많이 팔 수 있는 거고요. 아무리 족발은 배달이다 이렇게 해도 진짜 홀에 오신 손님들한테 정말 정성껏 맞이해 주시고 더 푸짐하게 더 맛있게 나가셔야 이 손님들이 또 찾아주시는 거예요. 여기서도 또 한 병, 두 병, 세 병 뭐 드시고 기분 좋으면 또 오시고 하는 거죠. <laughs>
지금 저희 완미족발 배달 전문점을 지금 저희가 오픈을 하거든요. 배달 매장이에요. 아예 배달만 하는 매장. 어떻게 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맛을 꾸준히 배운 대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 정도 매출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이건 다 뭐예요?
직원부터 해서 뭐 알바들, 주말 알바들 뭐 이렇게 한 명씩 다 챙겨줘야 되니까 안 챙겨줄 수 없잖아요.
이렇게 다 이름이 적혀 있네요.
응, 내가 까먹어.
<laughs> 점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우리 횟집에 직원들 하나씩 다 나눠줘야 돼서. 안녕. 안녕하세요. 이거 집에 한 개씩 가져가세요. 이모!
감사합니다.
저 하나 이따 가져가. 이거님, 형주님. 어서오세요. 몇 분이세요? 두 분 저쪽 끝으로 가세요.
점장님 궁금한 게 있어요.
뭐야?
전 직원분들이 요리를 다 할 줄 아시네요? 알바생분들도?
당연하죠.
그게 다 교육을 시켜주시는 건가요?
이거 처음 오자마자 저희는 이제 주먹밥 만드는 법, 막국수 하는 법, 그런 것까지 전부 다 할 줄 알아야지. 그래야 우리가 한 명 빠지고 두 명이 아프고 뭐 이럴 때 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놔야 다 굴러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메인은 나누지만 모든 직원들이 모두 할 수 있게.
홀 직원이 주방을 할 줄 알 때 뭐가 변화가 있나요? 뭐 임금을 더 주시나요?
당연히 이제 차등 지급을 해야죠. 이제 주방도 할 줄 알고 홀도 할 줄 알고 맞는 건데 그거에 따른 이제 보상을 해줘야죠.
일부러 여기를 뚫어 놓으신 건가요?
당연하죠. 주방을 안 막아요, 절대. 어디서든 내가 손님을 볼 수 있게 이 위치도 이렇게 이렇게. 뭐가 필요한지 내가 먼저 알아봐야 돼. 나 사장이다 해서 이렇게 그냥 계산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사장은 더 많이 움직이고 그래야 손님들도 알아주시거든요. 안녕하세요.
근데 잘 써신다. <laughs> 여기는 차리는 비용이 얼마나 들었어요? 창업 비용은?
1억 안 되죠.
창업 비용이 1억이 안 됐어. 상가 제외하고.
응.
그럼 원성점은
원성점도 4천인가 5천인가.
저렇게 미리 발골을 다 해놓으시는 거예요?
대짜통이 있고 소짜통이 있잖아. 여기다가 미리 발골을 다 해놓으세요. 그러면 썰어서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손님 왔을 때 발골하고 썰어서 나가면은 몇 분 걸려요?
발골을? 3분? 2분? 2분 30초?
저희 봐봐요. 저는 1분이면 그냥 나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족발을 미리 손질해서 짜라라라라 다 해놓으시면 돼요. 뭐 쿠팡이건 배민이건 배민원이건 시간을 제일 짧게 잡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1분 안에 나오니까 모든 음식이.
아, 그쵸.
시작됐다.
지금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계속 들어오는 거야.
아, 이게 한 건이 아니에요?
응. 이거 보세요. 그냥 이렇게 그냥 쭉쭉쭉쭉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한꺼번에 4개 그냥 지금 들어온 건데 이렇게 6분, 7분, 8분 무조건 10분 안쪽으로.
손님들한테 최대한 빨리 나가게끔 하는 거네요.
그렇죠. 따뜻하게 바로 빨리 먹을 수 있도록. 이거 지금 또 들어오는 거야, 계속. 이제 이렇게 하고 나는 여기서 계속 이거 눌러줘야 돼요.
<laughs> 와, 족발이 또 나왔어요?
네. 금요일인데 넉넉하게 오늘 이거 다 팔고 가야지 하는 심정으로.
족발이 저희가 당일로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응.
남으실까봐 걱정하세요.
아니 그러면은 오늘 만약에 내가 300 팔 수 있는데 100만 원만 팔고 가실 거예요? 다 팔 때까지 무조건 있으셔야 돼.
무조건
못 팔면 진짜 뭐 24시간이라도 해서 나는 진짜 팔고 가겠다 이런 심정으로. 추가 하나, 껍데기 하나.
껍데기 잘 나가나요?
어우, 효자예요, 효자.
껍데기 효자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기다 테이프를 항상 감아줘. 현 상황.
6시 10분?
응.
6시 10분인데 130이네요. <laughs> 창가 쪽부터 앉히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창가 쪽이 많이 차야 더 북적북적해 보이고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보니까 창가 쪽만 다 <laughs> 일단은.
일단 꽉 채워놓고 보는 거죠. <laughs> 혜민아! 지금 7시가 안 됐잖아요.
네.
네, 이렇게 지금 출발하는 거예요.
아니, 거의 10분마다 30만 원씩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일단 이쪽으로 먼저 안내해드릴게요.
마라족발도 되게 잘 나가요.
맛있게 하면 잘 나가는 거지. 맛없게 하면 안 나가는 거고 맛있게 하면은 잘 나가는 거예요. 저희는 마라족발이 그 불족만큼 나가요. 기다리셔야 돼.
지금 이제 인터뷰를 못 할 것 같아요.
네,
주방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하지 마세요. 지금 정신없어.
<laughs> 와, 근데 지금 제가 인터뷰를 요청드리는 게 민폐일 것 같아서 네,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로 인터뷰하고 혹시 예비 창업자분들께 해주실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릴게요.
장사는 이렇게. 걸리적거려. <laughs> 네. 창업을 준비 중이시거나 꿈꾸시는 분들은 그냥 한번 보러 오세요. 직접 눈으로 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처음 시작할 때 보장돼 있는 족발집을 했을 때 차이점이 엄청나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거나 한번 뭐 장사를 해보셨던 분들도 알겠지만 쉬운 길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어렵게 돌아 돌아가지 마시고 마케팅적으로 뭐 홍보적으로 잘 돼 있는 곳, 그리고 모든 맛이 보장돼 있는 곳을 가셔서 모든 분들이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족발은 완미족발 오세요.
세계 최초 족발 오마카세. 족발은 완미족발.